안녕하세요. 부동산 GPT 채널의 리얼터 에릭정입니다. 오늘 제가 들고 온 질문은요, 아주 재밌는 여러분들도 흥미가 있으실 것 같은 질문인데요. 에릭씨, 혹시 급매 싸게 나온 거 없나요? 그런 거 있으면 바로 알려주세요. 입니다. 제 답변은요, 답변을 드리다 보면 리얼터로서 제 자신을 돌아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. 급매를 아주 싸게 산다라는 것은 단어 하나하나가 다 굉장히 매력적인 문장이잖아요. 저도 항상 무엇을 살 때는 뭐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사면 기분이 좋기도 하고, 또 집처럼 뭐 덩치가 큰 물건 같은 경우에는 급매라는 단어면 일단 눈길부터 가게 되어 있거든요. 하지만 현실은 당연하게도 아주 뻔한 급매를 찾는 것은 참 힘이 듭니다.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셀러가 정말 정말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집을 파는 상황에서도 그런 케이스는 있을 수 있지만, 그런 극한의 상황에도 사람은 조금이라도 더 받으려는 마음이 있습니다. 따라서 대놓고 광고로 뭐 오픈 하우스 때 집에 오시는 포텐셜 바이어분들한테 저 정말 돈이 급하니까 무조건 오퍼 쓰세요, 싸게라도 무조건 팔겠습니다 라는 말을 하진 않거든요. 두 번째 이유는 리스팅 에이전트들 때문인데요. 리얼터들도 셀러의 요청에 의해서 최대한 빨리 팔릴 수 있는 전략은 세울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아주 싸게 내놓고 multiple bidding을 붙인다든지 하는 방식으로요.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조차도 리스팅 에이전트들은 당연하게도 셀러가 조금이라도 더 받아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기 때문에, 그리고 또 그렇게 가격을 낮게 내놓으면 자연스레 많은 바이어들이 몰리기 때문에 그 안에서 최대한의 돈을 받아서 셀러분들에게 드리다 보면 그렇게 또 급매로 내놔도 가격이 또 급매로 안 팔리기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대놓고 마켓에 나 급매입니다 하고 물건을 내놓지 않는다는 이야기고요. 제 답변은 여러분, 급매보다는 Good 매가 중요합니다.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가장 원하는 목적은 결국 좋은 매물을 싸게 산다인데, 그 선제 조건인 좋은 매물이 싸게 산다보다 앞에 있는 이유는 그만큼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고요. 그리고 나서 이게 좋은 매물일 경우에 좋은 리얼터와 또 일을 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결국 오퍼를 쓰고 또 네고를 하고 왔다 갔다 하면, 아, 지금 이 셀러 측이 정말 급한 상황이구나, 혹은 아, 이거 급매네? 그러면은 어느 정도 급한 거지? 예를 들면 날짜를 상대 측에 맞춰주면 내가 조금이라도 더 깎을 수 있지 않을까 등등의 상황 파악을 잘 하시는 좋은 리얼터분들과 또 일을 하시는 것이 궁극적으로 좋은 물건을 싸게 산다에서 싸게 산다에 가장 가깝게 다가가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진심 리얼터 에릭정이었습니다.